신약성경 289쪽 고린도후서 4장 7절로 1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289쪽 고린도후서 4장 7절로 18절까지 우리 교독해서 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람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사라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리라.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아멘. 우리 새해 첫날이 되면 모든 사람들이 전달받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막 태어난 어린 아이들도 받고 어린 아이들, 학생들, 청소년, 청년, 장년, 또 노년에 이르는 모든 이들이 받는 하나, 그것이 무엇입니까? 띵동, 나이 한 살 배송되었습니다. 거부할 수 없고 누구나 새해가 되면 나이를 먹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 집에 둘째가 있는데 이 친구는 참 빨리빨리 컸으면 합니다. 내가 빨리 커서 아빠보다 더 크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도 하고 또 무엇보다 자기 바로 위에 있는 형보다 크는 것이 큰 목적. 내가 그래서 막 우리가 뭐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떡국 먹고 우리가 한 살 먹는 거다 이러면 잘 입맛 까다로운 그 둘째 녀석이 떡국을 자기는 두 그릇 먹겠노라고. 나는 두 살씩 먹어서 빨리 형보다 크는 것이 자기의 소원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 함께 계시는 어느 정도 나이를 먹으신 분들은 좀 공감하시겠지만 나이를 좀 이제 그만 먹고 싶지 않으십니까? 저도 어느새 제가 언제 벌써 이렇게 나이를 많이 먹었는지, 저도 아직도 뭐 청년 같은데 이제 청년들이 보기에는 완전 아저씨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참 누군가의 말처럼 나이라는 것이 숫자에 좀 불과하면 좋겠는데, 여러분 이미 이 나이가 숫자에 불과하지 않는 것을 제 몸이 이제 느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나이 먹지 않는, 늙지 않는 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워낙 이 불로불사 하면 유명한 우리 진시황, 영생을 가져다 준다라는 생각으로 온 세계에 막 온 곳에 자기의 부하들을 보내서 불로초, 이것만 먹으면 늙지 않는 그것, 이거 찾아오라고 보내기도 하고, 또 그 묘약 중에 하나인 줄 알고 수은을 마시다가 죽었다라는 것은 참 유명합니다. 좀 더 최근으로 돌아와서 1492년 교황 이름이 이노센트 8세라고 하는 이 교황은 이 나이 먹기 싫어서 더 젊게 살고 싶어서 16세에서 10세 소년, 이 10대 어린 젊은 소년들에게 돈을 주고 그들의 피를 내 몸에 수혈받는, 이게 지금 요즘에도 요 방식이 좀 있다라고 하는데, 요런 방법으로 좀 안 늙어보고자 했지만 결국 죽어 저 세상으로 떠나고 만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예나 지금도 현대에도 한 해 이 늙지 않는 것과 관련해서 사람들이 막 전 세계적으로 68조 정도의 시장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하는 참 요런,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지극히 큰 능력, 생명의 능력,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는 것 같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돈을 쓰지만 여전히 이 노화, 늙지 않는 것에 대한 답은 찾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또 사도 바울이 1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낙심하지 말아라 라고, 낙심하지 말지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낙심이 좀 될 만한 것입니다. 몸도 예전 같지 않고, 몸매도 예전 같지 않고, 피부도 예전 같지 않고, 정말 예전에 쉽게 피로해서 예전에 뭐 밤새 놀다 다음 날도 아무렇지도 않게 일하러 가거나 학교를 가거나 했던 이런 젊은 이때의 체력은 다 어디로 가버린지 모르고, 특히 이제 정말 나이가 드신 저희 어머니 세대 정도 되면 몸이 혼자 어디 자유롭게 갈 수만 있어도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이를 먹으니 혼자 생활하기도 어렵고 혼자 어딜 가기도 어렵고 몸이 여기 그냥 가만히 있어서 평안히만 있어도 좋을 텐데 가만히 있어도 몸이 여기저기 아파서 병원에 가야 되고 주사를 맞아야 되고 약을 먹지 않으면, 근데 그렇게 먹어도 이제 낫다라기보단 덜 아픈 이런 생활들이 계속되면 여러분 좀 낙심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믿음의 후배된 우리들에게, 원래 고린도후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믿음의 후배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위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겉사람은 나이를 먹습니다. 병이 들고 이제는 예전같이 아무리 용을 쓰고 아무리 재주를 부리고 아무리 많은 돈을 갖다 내 몸에 갖다 부은다 하더라도 이제 저기 앉아있는 저 10대 청년들 같은 그러한 젊음, 그러한 건강한 체력은 이제 다시 우리에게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낙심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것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속사람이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비록 우리의 겉사람은 나이를 먹고 약하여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짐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새로워진다라고 하는 이 은혜를 여러분 누구보다 바울이 먼저 그 몸소 겪어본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 아직 그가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난 그때는 혈기가 왕성한 청년의 때, 그러나 지금 이 고린도 후서를 쓰고 있을 때는 이미 그 시대에 이제 거의 다 세상을 떠나는 평균 나이에 도달하는 나이가 돼요. 예전 같지 않음을 그가 벌써 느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그 나이가 될 때까지 사명의 길, 우리 복음을 위하여 길을 열심히 달려간 사람입니다. 그가 전도와 또 말씀 이 전파를 위해서 이 그가 부르신 사명을 위해서 어떠한 고난의 삶을 살아왔는지 우리가 이미 여러 차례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러한 많은 고난을 겪고 이제 또 나이도 들어서 이제 몸이 낡아지는 이런 때가 이르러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낙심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이유를 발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이제 경험한 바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8절과 9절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뛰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이것을 헬라어 원문을 이게 번역한 자료를 보면 이렇게도 한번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다는 것은 모든 면으로 압력을 받는데 특히 위에서 꼼짝 못하게 이렇게 눌림을 당하는 것 같은, 그리고 또 답답한 일을 당한다라는 것은 앞에로 나아가고자 하는데 앞에 길이 막히고 뒤로 돌아가고자 하는데 뒷길도 막히고 이쪽 길도 막히고 저쪽 길도 막히고 어느 한 구멍으로 내가 나아갈 수 없는, 답이 없는 그런 상황, 그런 것. 또 이 짐승이 사냥꾼에게 쫓기듯 추격을 받는 것 같은 상황, 또 거꾸로 뛰림을 당하여는 이 당시에 그 지금도 있지만 레슬링 경기에서 하는 표현인데, 이 들어서 번쩍 들어서 땅바닥에 내동댕이 치는, 그냥 게임이 끝나버리는, 완전 정말 그동안 노력한 모든 것이 숲으로 돌아가는 그런 망하는 이런 일을 다 겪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망하지도 아니하고 낙심하지도 아니하고 그는 여전히 여전히 살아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경험한 이 겉사람의 낡아짐, 그저 나이를 먹어서 자연스럽게 늙은 것이 아니라 그가 이러한 많은 고난을 애쓰고 수고하고 또 그런 많은 고난들을 겪어가며 정말 구르고 깨지고 내동댕이 치면서 낡아지는 그러한 수준의 낡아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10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을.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이렇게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냥 나이를 먹고 자연스럽게 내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당하고 이 환난을 당하고 들어서 던져지고 깨어져서 정말 자기가 죽음을 날마다 경험하는 것 같이 날마다 죽는 것 같은 그런 어려움. 7절에서 바울이 말한 그 질그릇을 비유하자면 그저 이 질그릇이 오래 쓰고 이제 손때가 타서 낡은 정도가 아니라 막 들어 던져져서 깨어지는 것 같은, 내 자신이 정말 죽음에 가는 것 같은 그런 날들을 바울이 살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날들을 살아온 그의 결론은 낙심하지 말지니, 낙심하지 하지 않아도 되는구나라는 것을 그가 깨달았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진다는 것을 그는 발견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경험한 인생이며 또한 그가 이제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전하는 바이며 오늘날 이 말씀을 읽는 우리 이 믿음의 후배된 우리들에게도 전하는 진리와도 같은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육신이 낡아져가고 깨어져가는 삶을 살면서 낙심하지 않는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0절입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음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쉽게 설명하는 구절이 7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바울은 우리의 이 낡아지는 육체를 질그릇으로 표현합니다. 여러분, 질그릇 어떤 그릇인지 압니까? 흙으로 빚어 구운, 요즘에도 가끔 이제 뭐 터키나 중동 지방에 이렇게 뭐 여행 이런 영상 같은 걸 보면 음식을 이 질그릇 안에 이렇게 해서 막 보글보글보글 끓여가지고 이렇게 내어주면 위를 톡톡톡 쳐서 그걸 깨트리고 그 안에 음식을 맛있게 먹습니다. 먹고 나면 그 질그릇은 어떻게 하습니까? 그냥 저쪽에 수북히 쌓여지고 던져서 깨지는, 여러분 가장 구하기 쉽고 가장 싼, 한 번 쓰고 깨어지면 그냥 버리는 정말 싸구려 용기를 질그릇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바울은 우리의 육체, 우리의 몸을 질그릇에 이렇게 정말 값어치 없는, 질이 낮은, 그 누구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질그릇에 우리의 육체를 이야기하면서 그 육체 안에 담긴 것이 보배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보배입니까? 예수라는 보배를 우리 이 보잘것없는 질그릇에 그것을 담아, 마치 아까 그 음식 얘기라는 것처럼 완전히 그것으로 싸서 그 안에 이제 담겨 있는 것으로 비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생, 자신의 그 사명의 삶이 질그릇 속에 예수의 죽음을 짊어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난과 환난으로 여기저기 구르고 여기저기 깨지고 집어 던져지고 이렇게 질그릇이 깨어져가고 몸은 육신은 약해져가고 낡아져가고 그렇게 깨어지고 있는데, 내 육신이 깨어지니 그 안에 있는 예수라는 보배가 이제 그 깨어진 틈으로 이것이 보여지고 드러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예수의 죽음을 짊어졌는데 나는 예수의 죽음을 나의 인생에 내 육체의 그 남은 고난을 담는다고 내 육신이 질그릇에 예수의 고난과 예수의 죽음을 내 인생에 담았는데 이제 그 나의 육신이 깨어지면서 드러나는 것은 예수의 부활로 말미암은 생명이 그 안에서 내 깨어진 나의 육신의 연약한 깨어진 부분에서 예수의 생명이 드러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주께서 우리의 낡아지고 깨어지는 겉사람, 깨어져 이제 막 깨어지는데 이제 그로 말미암아 드러나는 그것, 우리의 속사람은 예수의 죽음과 예수의 고난을 닮은 것 같은 우리의 속사람은 어느새 주의 생명이 충만하여 날로 새로워진, 이전과는 정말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생명으로 새로워진 것으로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바울은 자신의 이 육신이, 자신이 속사람이, 겉사람은 낡고 속사람은 새로워지는 것으로 그저 끝나는 것이 아니라 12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바울과 동역자들이, 바울과 아볼로와 많은 이 선생들과 스승들과 그의 동역자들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는 이 사명을 감당합니다. 예수의 죽음을 짊어진 것 같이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어려움이 많은 속에서도, 정말 가르쳐도 때로는 듣지 않아 정말 답답한 이런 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끊임없이 가르쳐 전하며 이 복음 안에서 자라나는 이들에게 그 생명이, 자신들이 죽음을 담당함으로 오히려 이들 가운데 생명이 자라나는 것을, 생명이 역사하는 것을 이 바울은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수고하고 땀 흘림으로 다른 이에게 복음이, 내가 수고하고 땀 흘리면 다른 이에게 복이 흘러가는 것을 바울은 경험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생명이 전해지는 것을 그는 경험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또 실은 이것이 우리 모든 인생들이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인생들이 경험하는 우리 인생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아이 하나를 키우기 위하여, 이 아이 하나가 생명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기 위하여, 제가 낳아보지 않았을 때는 그냥 남들은 다 그냥 쉽게 아이를 가지고 아이를 낳고 가정을 이루고 하는 줄 알았는데, 막상 제가 결혼을 해보고 제가 또 아이를 낳아보니 이 아이 하나가 그 몸, 어머니의 뱃속 안에서 10달 동안 건강히 자라나는 것도 얼마나 큰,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또 그 아이가 이 땅에 태어나기 위해서 정말 육신이 깨어지는 것 같은 그러한 고난, 그러한 어려움을 어머니들이 겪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그렇게 부모의 그 육신이 깨어지는 그 고통으로 이 아이들이 이 땅에 태어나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자라납니다. 여러분, 좋게 말하면 자녀들은 부모의 사랑을 먹고 자라갑니다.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여러분, 이 자녀를 키우기 위해서 부모는 쇠가 빠지고 등골이 빠지고 많은 어려움들을, 많은 고난들을 여러분, 그것을 지불을 해야 하고 감당해야 우리의 자녀들이 그 사랑과 그 은혜를 먹고 그들이 건강하게 자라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되면 어느새 가정이 전부가 되고 자녀를 키우는 것이 전부가 되어버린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안에도 보면 참 손길이 필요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집 안에도 그렇고 집 바깥에도 그렇고 일을 안 한 건 티가 <laughs> 눈에 잘 띄는데 일을 열심히 해서 한 것은 잘 모릅니다. 아이들 잘 모르고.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서로 어떻게 우리의 사랑을 표현합니까? 내가 설거지 한번 해주면 아내가 편하지 않습니까? 또 내가 아이들과 한번 놀아주면 우리 아이들이 또 행복해집니다. 내가 부모님을 생각하고 부모님 챙겨도 전화 한번 해드리고 찾아가 또 용돈이나 필요한 것들을 도와드리면 우리 부모님들이 기뻐하는 것. 여러분, 실은 그냥 세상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의뢰이 누리는 그런 것. 우리의 인생은 마치 우리의 인생을 내가 수고하고 내가 애써서 다른 이들을 행복하게 하는 것, 그것이 마치 우리의 인생과도 같아 보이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을 복되게 하기 위하여, 여러분 그 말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먹는 이 쌀, 우리가 먹는 이 음식을 위해서 많은 어부가, 농부가, 또 여러 사람들이 수고한 그것을 우리가 먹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의 인생과 우리의 인생이 다른 것이 있다라고 합니다. 무엇입니까? 그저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그러다가 나이가 많이 들면 이것을 불안해하고, 심지어 어떤 사람은 그렇게도 이야기합니다. 나이가 들었다는 건 내가 늙었다는 것만큼 나를 화나게 하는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그가 가진 모든 능력과 돈을 다 써서라도 내가 이 늙은 것만은 어떻게든 바꿔보고자 이 미국의 큰 부자인데 이런 쪽으로 이런 노화에 관련된 연구에 매해 수십억 수백억을 장학금으로 연구비로 그 사람이 지불하면서 어떻게든 이걸 해결해 준 사람에게 내가 정말 내 재산 다 주고 싶다라고 할 정도로 사람들은 이 늙어가는 것, 그것을 힘들어하고 또 결국에는 낙심하게 되는데, 그러나 바울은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깨어지는 것, 희생하는 것, 내어주는 것. 내가 깨어지면서 다른 이가 살기도 하지만 우리가 깨어지며 우리 안에 담긴 예수라는 보배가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담긴 것이 그저 부와 명예와 어떤 물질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담겨진 것이 예수이기 때문에 오히려 나의 육신이 낡아지고 깨어지면 깨어질수록 더 찬란하게 들어가는 것이, 더 찬란하게 드러나는 것이 바로 예수로 말미암은 생명이기에 바울은 기꺼이 낙심하지 아니하고 깨어지는 자신의 사명을 열심히 달려가는 것입니다. 사망이 내 육체를 깨뜨려도 생명은, 비록 사망은 나의 육신을 깨어뜨리지만 생명이 성도들 안에서 풍성하게 역사하는 것을 그는 보는 것입니다. 가정 안에서도 그 부모의 희생으로 생명이, 은혜가 풍성하게 역사하지만 교회 안에서도 이 지도자들, 이 섬기는 이들의 이 희생과 헌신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든든하게 서가며 성도들이 생명 안에서 자라나는 것을, 그들의 영원한 생명이, 그들의 영원한 소망이 그들 가운데서 열매를 자라만 열매를 맺는 것을 바울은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속사람 안에서도 나의 속사람이 그 생명으로 드러난 것을 그는 보는 것입니다. 내 속사람에게 역사하는 그 생명은 우리의 짧아, 이제 우리의 그 육신이 낡아지다 낡아지다 끝나 깨어지고 끝나버리는 그 육신과는 다른 영원한 생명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영원한 영광을 소망한다고 고백합니다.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제가 17절, 우리 성도님들 18절 한번 읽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바울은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한다라고 합니다. 자신만이 아니라 우리들이, 우리 믿는 자들 모두가 이 영원한 것, 지금 당하는 환난이나 어려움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지도록 그만큼 더 값어치 있고 더 영원한 가치를 가진 이 보배를 위하여 기꺼이 내 육신이라는, 내 삶이라는 이 질그릇을 깨어지도록 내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바울이 우리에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밝히는 것은 우리가 누구인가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우리 믿는 자들의 다른 이름은 예수의 죽음을 짊어진 이들이라고 합니다. 내 육체, 예수의 죽음을 짊어지고 우리 사명을 위해 나아가며 내 육체가 낡고 깨어질 때 진정으로 드러나는 그 예수라는 보배를 우리 안에 담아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그 안에 예수가 없어서 그저 낡고 깨어지면 모든 소망이 사라지고 그저 이제 끝나서 다음 세도 넘어가야 되는 그들의 인생이 아니라 우리 육신이 낡고 깨어지면 깨어질수록 이제 그 안에서 우리의 새로워진 속사람으로 드러나는 예수의 영원한 생명, 그것이 드러나는, 그것이 더 찬란하게 빛나는, 영원히 남고 영원히 기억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육체가 깨어짐으로 생명이 우리에게 역사하지 않았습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그의 고난, 그의 십자가를 짊어지시며 그의 육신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들, 특히 주를 믿는 이들에게 그 생명이 역사하게 된 것, 이런 것과 같이 오늘날 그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또 예수의 고난과 죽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깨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낡아짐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의 가정 안에 생명이 충만하며 우리 교회 안에 생명이 충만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낙심하며 우리의 늙었음을 낙심하며 살아가는 그런 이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이런 시간들이 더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더욱더 보이지 않는, 더욱더 영원한 것을 소망하며 우리 안에 영원한 그 속사람이 새로워짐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우리들 성도들의 모습인 줄로 믿고, 이런 은혜와 이러한 생명으로 날마다 새로워지는 은혜 누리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